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무인전투기를 위한 인공지능 공중교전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이보다 훨씬 광범위한 규모의 인공지능 활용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홈페이지에 있는 미래도전 국방기술이 제안하는 무기체계 소요 연감에 의하면 인공지능 공중교전 기술의 소개와 함께 모자이크 전장의 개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분산된 전력과 유연한 대응 능력을 바탕으로 아군에게는 적응 능력을 향상시키고 적군에게는 복잡성과 불확실성을 부과하는 신개념 전쟁 수행 방식인데요. 모자이크전은 항공모함 전환을 앞세운 기존의 전통적인 현대전 개념을 수행하기 점점 위험해짐에 따라 미군이 새롭게 도입하고 구축하고 있는 대대적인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진행되었던 워게임에서 세계 최강 힘을 자랑했던 미군조차 큰 힘을 쓸 수 없었던 반면 모자이크전을 수행했을 때의 결과는 크게 달랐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미국과 가장 크게 대립하고 있는 대륙 또한 모자이크전 개념을 도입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우리 한국의 대응 역시 필요해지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미국의 모자이크전 개념을 그대로 도입하기보다 우리 군의 안보 상황에 맞도록 많은 고민 끝에 한국형 모자이크전 개념을 구축할 필요가 있으며 모자이크전의 약점이 무엇인지 파악해 이를 무너뜨릴 능력 또한 갖출 필요가 생겼는데요. 어쩌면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하지만 우월한 IT 기술 덕분에 무인 전력을 가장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될지도 모를 한국에 있어 반드시 일찌감치 연구되어야 할 전쟁 개념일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인공지능과 4차 산업혁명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전장을 완전히 뒤집어 놓게 될 모자이크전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점차 위협받고 있는 미군의 군사적 우위를 다시금 확보하게 해줄 모자이크전. 현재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동아시아 지역을 크게 위협하고 있는 대륙의 군사력을 강도 높게 압박하고 있지만 둥펑 21D, 둥펑 26 대함 탄도미사일처럼 함대 전력의 취약한 부분을 공격할 수 있는 존재들 때문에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륙의 대함미사일들은 항공모함의 함재기들이 가진 작전 반경을 넘어 모함을 공격할 수 있는 긴 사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날이 갈수록 강해지는 대륙과 불곰국 등의 군사력을 감안했을 때 지금과 같은 상태로는 이제까지 미군이 누려왔던 군사적 우위를 더 이상 지속하기 어렵다는 판단하에 새로운 전략을 찾게 되었고 그 해답이 바로 모자이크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모자이크전이란 2018년 미국의 방위고등연구계획국 다파의 60주년 컨퍼런스를 전후로 이곳에서 중심 역할을 담당하는 부서 중 하나인 전략기술실에서 공개한 개념입니다. 다파의 전략기술국장 티모시 그레이슨의 말에 따르면 모자이크전이란 지정된 위치에 딱 들어맞아야 제 역할을 할 수 있는 특정 모양의 퍼즐 조각이 아니라 호환 가능한 타일이 복합체계로 구성된 전투 방식이라고 합니다. 모자이크전의 개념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논의가 진행 중이며 아직 공식적으로 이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개념 연구 보고서 등을 통해 들여다볼 때 모자이크전은 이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첫째, 신속한 구성과 재구성이 가능한 전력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인간 지휘, 기계 통제를 활용하여 신속한 구성과 재구성이 가능하고 보다 분산된 전력으로 미군에게는 적응성과 유연성을 주는 것, 그 반면에 적에게는 복잡성과 불확실성을 부과하는 전쟁 수행 개념으로 설명되고 있는데요.
기존의 군사력은 대규모의 전력을 패키지로 구성하는 방식이었는데 이에 따라 오히려 유연성이 제한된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F-35와 F-22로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구성할 경우 둘 다 같은 5세대 스텔스 전투기이지만 서로 연동되는 부분이 극히 적다 보니 이 둘 사이의 연결고리 역할을 XQ-58A 발키리 무인 공격기가 맡아주어야 합니다. 고가의 첨단 무기 체계들은 오히려 새로운 기술의 접목이 필요할 때나 타 무기 체계와의 연동이 필요할 경우 업그레이드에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수반된다는 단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느 것 하나 뒤지지 않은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를 만들겠다며 F-35 전투기를 26년 가까이 개발했지만 그 사이 적국은 비교적 쉽게 개발해 배치할 수 있는 방공미사일을 몇 세대나 거치며 S-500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쉽게 이야기하자면 모자이크전에서는 정해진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운용하는 지금과 달리 분산된 전력을 유연하게 결합하기 때문에 언제 어떤 규모와 형태로 전력이 편성되는지 적으로서는 알 수가 없어 대응하기가 어려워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둘째, 킬 체인이 아닌 킬 웹으로의 전환을 말합니다. 현재 군사 플랫폼들은 하나하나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도록 통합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F-35 기체 하나에는 스텔스 능력, 공대공, 공대지 전투 능력, 전자전 능력 등등 여러 능력이 부여되어 있죠. 킬 체인은 이런 군사 플랫폼 하나하나가 순서에 따라 정해진 역할을 수행하기에 적 입장에서는 이 다음에 무슨 과정이 이어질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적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려고 할 때 우리 한국이 사전에 전투기로 이를 저지하기 위한 킬 체인을 가동시키려 하면 어떨까요? 킬 체인의 순서를 잘 알고 있는 북쪽이 중간 단계에서 킬 체인의 구성 요소 하나만 끊어버리면 작전 자체가 의미 없게 될 수 있습니다. 정찰 위성에서 적 탄도미사일 포착, F-35에서 정확한 위치 정보 송신, 미사일 발사 단계에서 적이 아군의 데이터 링크를 전자전 공격으로 끊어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탄도미사일을 막을 수 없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적들도 쉽게 알고 있는 조합이 아니라 그냥 가까운 곳에 랜덤으로 퍼져 있는 무인 전력과 유인 전투기 등이 언제 어디서든 예측할 수 없는 구성으로 묶여서 동시다발적인 공격을 진행한다면 어떨까요? 쉽게 다음을 예측할 수 있는 킬 체인과 달리 거미줄처럼 넓게 펼쳐진 킬 웹은 하나의 노드가 무력화될 경우에도 작전 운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게 됩니다. 대만 해협에서 함대 방공을 맡고 있는 이지스 구축함대를 직접 파괴할 수는 없어도 대륙에서 위력이 약한 전술 핵무기를 이용해 NEMP 공격을 감행한다면 예민한 센서를 가진 이지스함들은 강력한 전력을 갖췄음에도 무용지물이 되어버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찰을 맡은 무인기들과 공격을 맡은 무인기들, 유도를 맡은 무인기들, 이런 식으로 각자 역할을 분리시킨 무인 전력과 이를 지휘할 수 있는 유인 전력들이 여기저기 수도 없이 퍼져 있다면 어떨까요? 손실을 금방 복구하고 언제든 새로운 스트라이크 패키지를 구성해 반격을 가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더구나 이런 식의 전력들은 가격도 저렴해서 좀 잃는다고 해도 티도 나지 않을 정도이기에 대량의 물량이 필요한 소모전도 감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모자이크전은 AI와 자율 시스템을 활용해 적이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공격 방책을 만들어서 적의 의사결정 체계를 무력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셋째, 인간 중심의 지휘 통제에서 인간 지휘, 기계 통제로의 전환을 말합니다. 모자이크전에서는 인공지능과 같은 기술을 활용해 적보다 빠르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기계적 능력이 강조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적인 구성과 재구성이 가능하며 예측하기 어려운 복잡한 전력 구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인공지능, 빅데이터와 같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추구하는 고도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인공지능으로 인해 자율화된 전력들은 정확하고 빠른 상황 인식 능력을 바탕으로 실행 가능한 여러 개의 선택지를 제시해 지휘관의 결심을 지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기존의 전략과 가장 큰 차이점은 이것인데요. 기존의 전략들에서는 여러 선택지 중 가장 최선책을 제시하는 방식이었지만 이런 방식은 어느 정도 적이 예측하고 대응하는 것이 가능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모자이크전 개념에서는 이와 달리 랜덤하게 여러 방책들을 도출해내기 때문에 적 입장에서는 정말 기막힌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서야 무슨 전략을 쓰는지 도저히 예측할 수도 없고 대응할 수도 없게 됩니다. 이 같은 방책은 최선의 공격 전략은 아니기에 수행 과정에서 많은 희생을 요구할 수 있지만 다수의 무인 전력이 있다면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다파에서는 모자이크전 수행 개념을 위해 육해 공군에 다음과 같은 사항을 제시했는데요. 육군은 큰 대형을 유지하기보다 소형 및 중형의 무인지상 차량 UGV를 다수 갖출 것, 공군과 해군은 무인기 UAV를 추가 편성해 자체 방어 능력과 탐지 및 군수 지원 능력을 향상시켜 중대 소대 규모로 적응형 킬웹 전력을 구성할 것, 해군은 한 척의 호위함에 여러 척의 무인함정 USV와 무인잠수정 UUV 등으로 구성된 유령 함대로 적응형 킬웹을 구성할 것 등입니다. 이 같은 무인 전력들은 저가의 중소형 플랫폼이 많기 때문에 네트워크 중심전을 위한 장비들을 모두 탑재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모자이크전을 위해서는 상황 중심의 C3 구조가 필요합니다. 모든 전력이 하나의 유기체처럼 연결되는 네트워크 중심전과 달리 상황 중심 C3 구조는 분리된 전력의 구성 요소가 사용 가능한 통신을 기반으로 네트워크를 구성합니다. 전력을 예하 지휘관에게 할당하고 AI에 기반을 둔 기계 작동 제어 시스템을 통해 관리 가능한 제어 범위를 유지하며 상호 관련된 일련의 작업에 필요한 전력들을 하나의 네트워크로 묶는 것입니다. 워게임 결과 드러난 모자이크전의 엄청난 효용과 한국의 모자이크전, 최근 미국의 전략 및 예산평가센터 CSV에서는 모자이크전을 적용한 워게임과 현재 수행되고 있는 전통적 방식의 워게임을 비교해보았는데요. 전장은 현재 가장 큰 무력 충돌이 예상되는 대만 해협으로 설정되었습니다. 모자이크전 팀은 처음부터 대륙의 여러 전구에 여러 가지 방식의 다양한 공격 전략으로 작전을 펼쳤는데요. 대륙의 전력들은 역시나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동시에 공격해 들어오는 모자이크전 팀의 공격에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거의 시작과 동시에 대륙의 장거리 미사일과 레이더들은 모조리 파괴되어 버렸고 미군에 대항할 수 있는 전력을 잃어갔습니다. 반면 전통적인 방식의 팀은 장거리 미사일을 사용해 먼저 대륙의 레이더와 미사일들을 무력화시킨 다음 해상과 공중으로 전력을 투입, 최종적으로 지상군이 투입되는 현재의 공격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전통적인 공격팀은 모자이크전 팀보다 손실이 적기는 했지만 고가치의 전력들을 많이 잃어 피해가 컸다고 합니다. 반면 모자이크전 팀은 손실이 더 많기는 했지만 상대적으로 저렴한 저가치 전력과 무인 전력 등에서 피해가 발생해 전체적인 손실 비용이 전통적 공격팀의 3분의 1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여러 방면으로 살펴봤을 때 모자이크전은 현대전의 개념을 대체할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우리 한국에서도 이를 순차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앞으로 우리 군은 병력 자원이 감소하게 되며 전면전보다는 국지전과 같은 위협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미군의 모자이크전 개념을 그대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우리 군의 미래 안보 환경 변화에 맞춰 적절한 한국형 모자이크전 개념 수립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직되지 않고 유연한 조합이 가능한 유무인 복합 전투 수행 조직을 위한 변화 또한 필요할 것이고요. 이제는 미국 외 대륙까지도 모자이크전 수행을 위한 개념 연구에 상당한 진전을 이룬 만큼 모자이크전의 약점을 공략하는 것도 필요할 겁니다. 한국군이 모자이크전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수많은 변화가 필요하겠지만 이런 변화야말로 IT 기술이 발달하고 점차 인구가 줄어드는 대한민국 군대에 반드시 필요한 개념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한국도 현재 다양한 무인 전력을 갖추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전투 수행을 위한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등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고도의 4차 산업혁명 기술을 가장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모자이크전인 만큼 우리가 미래를 위해 치열하게 준비한다면 미래 전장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국가 중 하나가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